자, 이차함수 천백구십팔 번. 자, 이차함수 어떤 아이? y는
에이엑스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 i의 그래프를 어떻게 하래? x축으로 얼만큼? k, 이런, 이런.
K만큼.
k만큼. 그치?
네.
네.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 케이만큼 평행이동을 했, 한대.
이 케이. 네.
그치?
네.
그랬을 때 이 평행이동 하면 뭘 지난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콤마 이.
어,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난대. 그때 양수 k 값을 구하라 그랬어.
네.
맞니? 자, 이런 문제 나오면 뭐부터 하자 해야 되지?
네.
뭐부터 해야 해?
이동시켜.
일단 이동을 시켜서 식을 써야 되겠지.
네.
네.
맞니?
네.
어, 그러면 얘 일단 이동시키자. 그러면 뭐, 뭐가 되지?
Y는 X
y는 자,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X 플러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K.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 제곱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케이가 되니?
네.
맞아.
네.
어?
네.
근데 이 i가 누구를 지난대?
마이너스 일,
음, 마이너스 일, 이를 지난대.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를 갖다 얘네들한테 넣어주면 얘는 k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겠지.
네.
그 중에서 양수 k 값만 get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치? 그럼 여기다가 넣자. 그러면 얼마야? 여기다 이 넣으면 어떻게 돼?
선생님 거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거기 일 마이너스 어, 순간 내가 잘못 본 줄 알았네.
아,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구나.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없어지지?
네.
네.
그럼 얘는 뭐야?
K 제곱
K 제곱.
k제곱. 그 다음에 없네?
플러스 K
어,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이 이렇게 되니?
마이너스 일. 네.
네.
어, 얘 넘어가면 k제곱
K제곱
플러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케이
케이
이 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
마이너스 삼.
맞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얘 인수분해 되지?
네.
음, 그럼 어떻게 되지? 인수분해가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삼 되니?
네.
어, K 마이너스 일 되고 K 플러스 삼은 영 돼. 그치?
네.
K는 일 또는 K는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근데 양수 K 값이라 그랬니?
네.
그러니까 K는 얼마라고? 일이라고.
일.
됐니?
네.
은지 됐니?
네.
음. 자, 천이백이 번. 자, 봅시다. 직선 X는, X는 삼을 축으로 한대.
X는 삼. 네.
그치? 축으로 하고 두 점 누구를 지난대? 마이, 어, 일 마이너스 삼 그리고 사 삼을 지나는 직, 지나는 포물선의 그래프로 하는 이차 함수식을 어, y는 해결 때, 아, 이거 가지고 식 구하라는 거네.
일 콤마 마이너스 삼. 사 콤마 삼. 네.
그치?
네.
저, 저 축을 갖고 그리고 이 두 점을 지나는 이차 함수식 좀 구해줄래? 라는 그 뜻이지, 얘.
네.
네.
자, 축이야. 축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꼭지점은 내가 뭔지 모르겠는데 꼭지점의 x좌표가 삼이라는 얘기야.
네.
그치? 그러면 이 아이의 기본식은 뭐지?
Y는 A의 x 마이너스
y는 a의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q.
플러스
이렇게 되니?
네.
은지 이해 가요? 마이크를 설명하고 있는데 피드백을 받아야 되는데 끄고 있으면 어떻게, 은지야? 그치? 어? 어, 이해가 기침소리 나도 괜찮으니까 어? 신경 쓰지 말고 다른 소음 나도 괜찮아. 너만 집중할 수 있으면 돼. 알겠니?
네.
음, 자, 이해 가요? 식 이렇게 넣은 거? 이해 안 가요?
이해 가요.
어, 그래. 고개라도 이렇게 끄덕끄덕해 <laughs> 말하기 힘들면. 알겠지? 자, 그런데 얘는 뭐라 그랬어? 이 아이가 누구를 지난다고?
마이
얘네 둘을 지난다고. 그치?
네.
함수에서 지나는 거 보면은 갖다 넣으면 되니?
어, 네.
네.
그치? 그러면 얘부터 먼저 넣읍시다. 그럼 얘 얼마야?
일이니?
네.
그럼 얘 마이너스 이니?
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사.
그러면 얘는 사 에이니 플러스 Q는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고. 그치?
네.
얘 정도 지난다며.
네.
그러니까 얘도 갖다 넣자고. 사, 사 빼기 삼은 일이고, 그러니까 A니 플러스 Q는 삼이야.
네.
네.
맞아요.
네.
자, 식이 두 개, 문자가 두 개 뭐라고 가야나?
방정.
그렇지, 연립이야. 두 아이의 부호가 같으면 잡아 빼라고.
네.
그치? 빼면 얘 얼마니?
삼
삼 에이는 마이너스 육이니 그럼 A는 마이너스 이 되지.
네.
네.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라면 얘는 얼마야? Q는? 그치. 이렇게.
네.
어, 그러면 어, 자 봐봐. 어, 이게 A 값이니?
네.
얘가 B 값이니?
네.
그리고 뭔가 구해라 그랬어?
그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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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A.
잠깐만. 나, 나 이거 문제가 몇 번인지도 잊어버렸어.
이백이 번.
어, 어. P 값은 얼마야? 자, 축의 방정식이니까 삼이네.
네.
그치?
네.
자, 그래서 얘네 세 개를 다 어떡하라고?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얘 빼라고?
네.
어, 그렇게 하면 될까?
네.
응.
난
됐어요? 어, 바보 아니야.
어.
이거 개념 설명 없이 갔던 문제들이야. 시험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네.
음. 자, 이제는 하도 풀어보니까 이제 아, 요쯤에서 요 정도 이렇게 꼬매는 시험 문제가 되겠구나라는 촉이 와.
아니.
어?
아니.
근데 되게 불길한 건 뭔 줄 알아? 내가 헤맸던 문제, 내가 틀렸던 문제는 꼭 시험 문제 나와.
아.
큰일 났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어, 그런 거, 어, 그런 거 체크 잘 해놨다가 니네들이 나중에 시험 때 나를 한번 잡아 뜯어서 나를 한번 이렇게 잡아 흔들어서 선생님 이거 한번 더 설명해 주세요.
근데 그게 꼭 어려운 거더라.
이거 개념 확실히 잡아주세요를 니들이 해야 되는 거야. 이제는.
네.
알겠지요? 응.
쌤을 짤짤짤짤 흔들어야지.
저, 저, 저 나를 잡아먹을 듯한 저, 저, 당연하지요. 그 눈빛으로 쳐다보는 저 다이 저거부터 내쫓아야 돼.
헐! 아, 쌤! 얼마나 성실해요, 제가.
아유, 저, 저 다이부터 저, 저 내쫓아야 돼. 저 나 잡아먹을 것 같아. 아주.
제가 제일 성실한데.
내쫓아도 선생님한테 연락해서 물어봐도 되죠?
응, 그러려고. 그러려고. 선생님 전화해서 선생님! 하면서.
메일 주소를 바꾸자 우리.
전화번호가 있죠?
전화번호도 바꿔야 돼요, <laughs> 선생님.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가자.
가연이한테 물어봐봐야겠다.
아, 그래. 이제 이번 생에선 글른 걸로 나는 <laughs> 그냥 포기하는 걸로.
아.
자, 이천사 번. 자, 아, 뭐니? 음, 이 아이를 X축 방향으로 B만큼 그리고 Y축 방향으로 얼만큼?
C.
C만큼 평행 이동하면 꼭지점.
네,
꼭지점이 얘가 된대. 우와.
어.
꼭지점이 뭐가 된대? 삼 콤마 삼이 되고 그리고 일 콤마 칠을 지난대.
네. 네.
어? 다 구할 수 있어.
야, 그러면 이거 완전 thank you한 거 아니야?
선생님.
네.
어, 어떻게 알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않아?
네.
그러면 일단 얘가 이거를 지난대잖아.
다 구했네.
그러면은 일단 이걸로 바꿔 평행이동을 시켜줘야 되겠지?
네. 네.
네.
그래서 요렇게 평행이동이 된 식이 뭐니?
Y는
Y는
y는 a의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의
A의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제곱.
그치? 이의 제곱에 플러스 일 플러스 c지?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C.
네.
근데 이 아이가 얘 지난다며.
네.
근데 나 얘 가지고 식 만들 수 있지 않아?
네.
그러면 저 봐. 얘 가지고 식을 만들자고. 자, y는 어떻게 돼? a에.
네.
그치?
네.
꼭지점이 삼이라며.
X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삼.
자, 이 아이가 얘를 지난대. 그러면 나는 얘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a 값 나오지 않겠어?
네.
그치? 어, y는 y가 아니 칠이니?
네.
칠은 a에 몇 a가 될지 내가 어떻게 알고 먼저 쓴다니. 일이니?
네.
그럼 마이너스 이니?
네.
사 에이니?
네.
플러스 삼이니?
네.
넘어가면?
사. A는 일.
어, 그렇지. a는 일.
자괴감 들기 시작했어.
됐지? 그러면은 이 식이 뭐라는 거야? 이거라는 거 아니야?
네.
그치?
네.
그럼 에이비씨 다 나왔지?
네.
맞아?
그만.
응.
그만. 그만. 그만.
그래서 덮으는 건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
아니 이미 저거 이제
아니 왜 공쌤의 친절한 풀이 왜 더하기 빼기까지 다 해주는 친절한 풀이 왜 그걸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어?
아니 선생님 중반부터 자괴감 들기 시작했어요. 선생님 제발요.
어, 다에 땀 파고 들어가라고.
삽 갖고 와야겠다.
응?
교실 교실 땀
자, 보자.
어, 천이백칠 번. 자, 뭐니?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q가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난대.
네.
네.
그러면 이놈의 a하고 q가 값이 어떤 걸 좀 알아야 되겠지?
네.
네.
맞니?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이 모양이 돼야 되지 않겠어?
아,
이 모양이?
네.
그치? 근데 생각을 해봐봐. 이 모양이 되는데 이 모양이 되려면 A는 당연히 플러스여야 되겠지?
네.
네.
근데 Q는 어때야 될까?
마이너스.
Q가 X축 위에 있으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돼. 이 Q가 이 밑에 내려와서 뭐 그냥 대충 이렇게 생겨야 되겠지.
네.
네.
그래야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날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니까 아, Q 너는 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네.
이해되니, 은지야? 어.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이거 보면 되지 않아?
네.
맞니?
네.
그래서 항상 옳은 것은 뭐야? 오 번이네?
네.
네.
풀마니까 당연히 막값이어야 되니까.
네.
됐어요?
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천이백팔 번.
아니야, 이번에는 자기가 만들어도 돼. 문제를 이해 못했거든.
어, 내가 읽는 순간 이해되면 저 어떡하지? 아, 다해야.
쌤, 쌤 목소리를 녹음해야 되나?
아니, 아니, 아, 분명 이거 영상 녹화되지? 너 이거 증거다.
되죠.
어?
아니, 쌤이, 쌤이 한,
증거다. 자, 봐봐. 자, 아니 몰라. 일단 해봐. 자, 얘가 뭐래?
쌤이 그래프 그리니까 알겠던데?
y는 뭐래?
다 이겼다고?
a에
쌤이 그래프 그리니까 알겠었어, 순간.
이 i의 그래프가 이렇대. 그때 y는 뭐야? p가 여기 나와 있고 x 마이너스 q의 제곱 플러스 a의 그래프는 어떤 모양 되게? 그거 물어본 거잖아.
네.
네.
그치? 그러면 일단 위로 이렇게 뻗어 있으니까 a는 뭐니?
플러스
플러스지.
네.
그리고 꼭지점이 어디에 있어?
양수.
그, 네.
양수지.
네. 그럼 P도 플러스.
어, 그러면 얘가 P 아니야?
네.
네.
이렇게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얘가 축이니까 오른쪽에 있지?
네.
네.
그러니까 P도 플러스 Q는?
그럼 P도 플러스. Q는 음수 아래로 가 있지 않으니까 걔도 플러스.
그치? 아니지. 여기 딱 달라붙어 있잖아.
영.
없네.
영.
Q는 영.
에, 없네. 에이, 탈퇴.
맞아?
맞아? 자, 이 꼭지점이 뭐야?
네. 아, 울고 싶다.
P, 여, 여, 여기는 Q라고 돼 있긴 하지만 여기 꼭지점이 딱 달라붙었으니까 P, 영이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Q가 영이라고.
네.
봐봐, 내, 내가 너 그럴 거라 그랬지?
틀린 이유가 있었어.
<laughs> 자, 자, 그러면 얘가 영이야.
울고 싶다.
그러면 얘는 어, P는 풀이야. 그러면 풀이니까 Y는 피엑스 제곱이니?
네. X 제곱. 네.
그럼 얘도 풀이야.
네.
네.
그러면 풀 풀이니까 어떻게 돼?
점프.
점프.
피엑스.
가운데에서 점프.
그치?
네.
네.
플러스 A.
A니까
플러스 A.
위로.
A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위로 올라가야 돼요.
네. 위로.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야지. 이렇게.
점프. 점프.
이렇게. 이렇게.
네.
얘가 A가 되겠지.
네.
됐어?
네.
응. 그러니까 이거 이동하는 거 볼 때 한꺼번에 안 보이면 잘라서 봐.
네.
얘는 일단 원점을 지나는 아이잖아.
네.
거기에서 평행이동했어. 보이지?
네.
어? 그리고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됐어? 그러면 몰라. 이렇게 해서 얘가 아 평행이동했어? 그려놓고 옮겨.
네.
그리고 위로도 갔어? 옮겨 올려. 알겠지? 기본은 에이엑스 그래프야. 알겠니?
네.
한꺼번에 그리기 힘들면 우리 쪼개서도 보자.
네.
음, 자, 그리고 또 마지막.
와.
와, 그랬다.
자, 이차 함수에 일차 함수 나오면 왜 이상하니? 왜 못 풀었을까?
풀었어?
아니?
그것 봐, 다에 아무 말 없으면 못 푸는 거야. 저게 쫑알거리면 푸는 거고.
아, 제 쫑알거림이 유머로. <laughs>
자, 얘는 뭐래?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b래.
마이너스 B.
그랬을 때 이 i의 에이비 값이 됐을 때 뭐야? y는 a의 어, x 마이너스 b의 제곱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니?
X 마이너스 B.
라고 물어보는 거야.
네.
자, 일단 제 꼭지점이 y가 뭐야? 영이야.
네.
그러니까 얘는 x축에 딱 달라붙어 있는 애야.
네.
맞아.
네.
아까처럼. 그치? 그런데 이제 얘를 보면 되지.
네.
자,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가면 가면 갈수록 x 값이 증가할수록 y 값은 감소하니?
네.
네.
맞아.
네.
그러면 이 아이의 a는 뭐지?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네.
맞아.
네.
저 어 하는 거 보니까. 그리고 y 절편은 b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네요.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마이너스지.
네.
그치? 응? 응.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야. 그러면 그래프 A가 마이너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엎어져 있겠지.
네.
자, 일단 기본 그래프 엎어져 있어 너. 그치?
네.
근데 꼭지점이 얘만큼 같대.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마 들어가니까 얘가 뭐가 돼? 플러스 값이 되니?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얘 어느 짝으로 이동해? 이번에 플러스 짝으로. 그치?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네.
이 아이 누구니?
선생님, 아니지 않, 저거 마이너스 되니까 저 X 들어가는 데가 그러면 마이너스 쪽으로 가야 되지 않아요?
잠깐만. 잠깐만. 가서 봐.
<laughs>
마이너스에.
X 평행 이동할 때 마이너스로 들어가잖아요.
아, 아, 거꾸로 들어가지? 아, 미안하다.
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들어가지. 그치?
네.
응.
순간 답은 삼 번이라 적혀 있는데 선생님이 사 번이라 그러셨는데 이게 답이 잘못된 건지.
응. 미안. 어, 순간, 순간 착각했어. 자, X가 나올 때는 부호가 반대로, 반대로. 알겠지요? 자, 그러면 숙제는 씨 단계까지.
네. 선생님, 삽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나요?